갑자기 막 자기가 더 분노해서 괜히 뭔가를 집어던지고 배우자 외도 때문에 힘든 사람은 난데, 이거는 저는 못된 경우라고 봐요. 요즘에 못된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. 저 사람이 얼마나 힘들면 내 배우자가 그럴 줄 몰랐었는데 굉장히 순수하고 올바르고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데 꽃뱀 같은 이상한 사람한테 걸려서 아니면은 카사노바 같은 남자한테 잘못 걸려서 이상하게 됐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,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. 순진해서 이상한 상간자를 만나서 이 사람들이 이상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, 이상하게 되기만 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이들이 이상해지는 걸 뛰어넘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극단적인 선택과 그런 행위, 액션을 취하는 경우 있다는 거죠. 예를 들자면 자살 시도를 한다든지, 아니면 집에 와서 막 소리를 지르고 갑자기 막 자기가 더 분노해서 막 집에서 뭐 아이들한테 표현하는 것도 아니고 아내한테 표현하는 것도 아닌데 괜히 뭔가를 집어던지고 화나는 그런 표현들을 한다거나 이러면 배우자 외도 때문에 힘든 사람은 난데 오히려 상대방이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아무 말도 못하고 아무 행동도 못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거는 저는 못된 경우라고 봐요. 이런 경우는 대체로 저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더 이상 나한테 어떤 행동들을 안 하겠지, 말도 안 하고 추궁도 안 하고 날 가만 내버려 두겠지, 이런 생각으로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. 자기가 이렇게 행동하니까 상대방이 내가 잘못했어도 잘못한 걸 지적하거나 구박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럼 더 이상 나는 눈치를 안 봐도 된다는 거죠. 그게 너무 싫은 거죠. 그래서 이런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물론 이것은 의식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무의식 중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오랜 시간 동안 그런 것들이 학습이 돼 와서 어른이 돼서도 그런 행동들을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아, 저 사람이 저렇게 극단적인 행동을 한다라는 건 순진한 사람이었는데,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얼마나 힘들면 이런 생각으로 참고 기다려 주시려고 하지 마세요. 그럴 필요 없어요. 상황에 따라서는 대응해야 될 것들도 너무 많습니다. 왜 그런 것까지 감당하시면서 사시려고 하세요?
더 많은 심리 이야기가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